달코미의 퀸 요리 교실 앙! 오늘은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촉촉수육을 해볼게요. 먼저 예열된 팬에 기름을 한 방울 두르고 키친타올로 닦아서 코팅해줍니다. 칙 소리가 나면서 고기가 달라붙는 것 같지만 익으면 금방 떨어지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지나고 수봉현상이 일어나기 시작하면 뚜껑을 열어주세요. 와우! 잘 떨어지죠? 네, 한번 뒤집어주고 다시 뚜껑을 덮습니다. 그리고 또 시간이 지나고 나서 다시 한번 뒤집어주세요. 이제 제법 색깔이 노릇노릇해졌죠? 거의 다 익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와우! 색깔이 정말 노릇노릇해요. 겉은 바삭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촉촉수육이 드디어 완성이 되어갑니다. 색깔이 끝내주죠? 옆 냄비에서는 막창을 굽고 있어요. 오늘 두 개 다 먹을 거예요. <laughs> 드디어 촉촉수육 완성! 와우, 정말 맛있게 생겼죠? 제가 파절이도 해서 두 개 같이 싸먹으면 정말 꿀맛이에요.